영 녹화를 찍었는데, 네, 없어졌어요. 없어졌어. 참 어이없게도 없어졌다고 합니다. 특별 이벤트. 할 사람은 오, 오렙 찍어서 이 반상인 전투 할 수 있으면 오렙 찍, 오렙 찍어서 일 아레나라도 할 수 있어요. 팔 렙, 팔, 팔 렙 아니어도 이 유령과 할 수 있어요.
가서 일어나.
에이구.
먹었다 이거. 드디어 이제, 드디어 이제서 밥을 준다 먹어.
에휴. 에휴.
응? 나쁜 엄마가?
<laughs> 아, 이제.
<laughs> 나쁜 엄마 죽어버릴까?
아니요.
어?
아니요.
죽으면 또 안 되고, 없으면 또 안 되고.
얘는 덤벼라. 아니, 재미, 재밌습니다.
너 없으면 엄마는
아주 재밌어요.
응?
일 단계. 볼링 스킬로 끝내버리기. 이건 그리고 스킬, 이 스킬들이 다 나처럼 많이 없다. 그건 버그가 아닙니다. 모아야 됩니다. 모아, 모아야 돼요. 이거 많은 스킬들이 없다. 이걸 모아야 되는 겁니다. 아, 척도. 아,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허잇. 삼 단계. 작아 많이 없어 보이죠? 발 좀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많아요, 사실. 와, 이거는 펀치만 이제 계속, 계속, 계속 이제 터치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안 맞아요. 이거는 터치 게임. 터치 게임. 여기서부터 어려워요, 오 단계. 오 단계는 그냥 맞아주면서 저 위에 있는 게 온다! 그러면 불파워를 써주세요. 이길 수 있습니다. 이 어려운 오 단계도. 아주, 어, 아직 있다. 그러면 킥으로 마무리해주면 돼요. 킥, 킥. 이것도 펀치만 하면은 끝. 아, 아, 지금 다 내 최초의 기술. 최초의 기술.
아, 전화했습니까? 말씀입니까?
어, 이거는,
그럼 뭐 먹을 건데?
아,
이 불쌍해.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
아도케!
아유, 누나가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장사를 했어요.
아, 아주 힘들군요.
누나 그거 진짜만 하고 술을 먹는데 한 십만 원 나왔더라고.
아주 힘들어요. 아니, 또 이거야? 아!
내 최초의 기술. 잘가. 아, 이거 점프하네. 아다다다다다다다 발차기 발차기 킥 킥.
나는
발차기가 영어로 킥이라고 합니다.
언제, 언제 또 늦게 이제 일어났어?
어, 지금이다. 최초의 기술.
아들 빨리 와, 빨리 와, 밥 먹자. 난 좀 오늘 일찍 일어났지. 늦게 자고 이제 세 시간 자고 일어났어. 어, 일어나 이제 또 애 밥 먹이고.
아, 맞다.
어, 어, 어. 솔직히 오늘 애 학교 지금 여섯 시 우리 이장수 아니, 우리 밥 먹으러 가야지. 어. 아, 다리 아파 죽겠다. 잠도 못 자고.
마지막.
아, 오늘 아가씨 또 한 명 더 와. 두 명이다. 몰라. 없을 때는 뭐 죽, 죽더라고 안 들어오더만 온다니까 어제 두 명 또 면접 보고 간 거야. 세 명이나 오겠대. 지금 머리 아파 죽고. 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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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그, 그, 한국말 하던 아가씨 있지? 걔는 안 되겠어. 그 아가씨 오고 진상들이 너무 많이 생기네. 그, 어, 낮에도 봐라. 그, 저녁에도 그, 한 테이블 오만, 또 오만짜리. 그것도 오만 원 안 주고 갔거든? 어, 그것도 오만.
그.